방법을 몰라서 그렇게 하는 거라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? 제발 내가 좋아하는 마음만 들고 그 사람한테 달려가지 마세요. 그것만큼 무서운 게 없습니다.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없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. 그건 상대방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사랑하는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. 가장 우선적인 게 내 마음이라는 거죠. 그래서 상대방을 배려하지 못하고 돌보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거기서 공포를 느끼는 거예요. 저 사람은 나를 위한 게 아니구나. 이것만큼 무서운 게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상대방을 진짜 좋아하고 사랑한다면 나보다는, 내 마음보다는 상대방의 마음과 상대방의 감정을 좀 더 생각하고 배려해 줬으면 좋겠어요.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.